지난해 우리나라 청년 실업자가 여러분 몇 명인 줄 아십니까? 통계청의 보고에 의하면은 가 387만 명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죠. 이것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습니다만 대표적인 것이 외환 위기와 불경기로 인해서 회사들이 인원을 감축한다든지, 그래서 아예 안 뽑는다든지, 그래서 청년 실업자가 점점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또 그 새누리당 대표가 <laughs> 얼마 전에 한 얘기인데, 청년들이 어렵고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한다. 쉬운 일만 하려고 하는 것도 한 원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직업이라는 게 뭐냐? 우리가 직업을 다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직업이 뭡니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이 세 가지로 거의 대답을 한대요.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첫 번째는 뭐냐면은 생계 유지 수단이다. 쉽게 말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 직업을 갖거나 일을 한다. 두 번째 종류의 사람들은 이 직업을 자신의 어떤 직업의 일을 통해서 그 사회 구성으로서 어떤 역할을 내가 수행한다. 그래서 또 자아 실현을 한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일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그 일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이 직업은 하늘이 나한테 주신 것이다. 천직이라고 해요. 천직. 하늘이 나한테 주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느 경우에 속하십니까? 여러분들은 묻는다면 어디에 속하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직업의식을 가져야 되는가? 어떤 직업의식을 가져야 되는가? 오늘 간단히 우리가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직업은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이루기 위한 수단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이 땅에 우연히 보낸 존재가 아니고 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나님 일을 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 있어요, 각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너무나도 귀한 존재로 이 땅에 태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일, 소명을 직업을 통해서 우리가 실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직업의식을 아주 잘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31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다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할렐루야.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국의 위대한 건축자 크리스토퍼 렌 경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런던의 성 바울 교회 재설계를 나라로부터 위촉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그가 이제 건설 현장을 방문했는데 근로자들은 그가 크리스토퍼 렌 경인 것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그래요. 렌은 현장을 이리저리 다니면서 몇몇 일하는 근로자들에게 물었답니다. 당신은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물어보니까 한 근로자는 나는 지금 바위를 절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했고, 또 한 사람은 나는 일당을 벌고 있습니다. 5실링 2펜스 일당을 벌고 있는 중입니다. 또 다른 세 번째 사람에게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했다고 그래요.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크리스토퍼 렌 경을 돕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교회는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는 뭐예요? 세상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특별히 뽑아낸 사람들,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특별히 감당하게 시키려고 특별히 선택한 사람들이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듯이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선물 받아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특별히 세상 가운데 있는 사람 중에서 뽑힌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 뭐라고요? 그 사람들이 모인 것이 교회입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단지 먹고 살기 위해서, 생계 유지만을 위해서 직업을 갖고 일을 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우리의 일을 하는 목적이, 사는 목적이 생계 유지를 위해서 산다, 이거 아니라 이 말이죠. 예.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직업은 생계 유지를 위한 매우 중요한 수단입니다. 그렇잖아요? 매우 중요한 수단인데, 그런데 그 직업 자체가 인생의 목적이 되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직업을 통해서, 그 일을 통해서, 내가 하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입니다. 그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다 같이요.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다. 그게 누구라고요? 우리들, 교회들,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 죄 짓는 일과 관련된 것이 아니면 어떤 직업도 귀천이 없다고 생각해요. 귀천이 없고 소득이 많고 적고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여러분이 오늘 바울이 말한 것처럼 어떤 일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여러분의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이 노화도도 살고 하나님의 나라도 점점점 확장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일을 통해서 그러한 일이 있어야 됩니다. 30, 40년 전에 언젠가 얘기했는데 모르겠는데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 직업은 수혜점 도매업을 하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때 제 어린 기억에 푸대자루에다가 10,000원짜리 있잖아요. 배추님을 막 은행 직원이 쓸어 담았어요. <laughs> 그래서 날마다 가져가는 걸 봤거든요. 어렸을 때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때는 우리 부모님들이 돈을 많이 벌었지만 소명의식이 없었어요. 이런 소명의식이 없었어요. 그저 그냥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정말 많이 벌었습니다. 아니, 그때 지금은 아니고 그때 정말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전주에 가장 금사라기 땅, 예, 지금은 경매당하고 없지만 <laughs> 그 땅, 전주의 그 한 중심가의 집을 저희 부모님이 몇 채를 가지고 있었는지 몰라요. 지금은 그곳에 막 백화점이 들어서고 막 아파트가 들어서고 그랬는데, 그런데 예수 믿기 전에 저희 아버지는 그 많은 돈을 가지고 뭐 했을까요? 유흥에 빠지고 여자에 빠지고 친구들에게 보증을 잘못 서고, 그러다가 어느 날 정말 사업에 실패하고 빚만 몽땅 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아버지는 이제 그때 정신을 차리고 예수를 믿기 시작했는데, 정신 차리고 예수 믿었을 땐 이미 뭐 사업은 다 파산되고 경매로 다 날아가고 빚만 몽땅 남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질병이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그래서 가정에 물질적인 어려움이 계속 오기 시작합니다. 생각해 보니까 20년간 20년도 어쨌든 금방 지나간 것 같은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20년 동안은 어쨌든 하나님이 그 고난과 고통 속에 우리 가정을 놔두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 20년간의 그 물질적인 어려움, 또 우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의 질병, 그때부터 지금도 좀 당뇨 합병증 그때부터 시작됐죠. 예. 예. 참 신기해요. 그런 병을 가지고 있는데 20년 넘게 살았으니까. 예. 고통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사업의 실패와 어려움이 온 가족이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지금 고백합니다. 예. 그때는 정말 힘들고 막 죽고 싶고 막 이랬는데, 요즘 막 그런 뉴스 많이 나오잖아요. 그 물질적인 어려움 때문에 막 서로 싸 죽이고 또 <laughs> 이번 주도 그러잖아요. 벌써 몇 사람이 죽었어요, 이번 주에. 그리고 지난주에. 그리고 또 막 자살하고 약 먹고 죽고 막 이러잖아요. 그때 우리가 그랬다니까. 그랬는데 그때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매달리고 믿음으로 살고 다시 소명을 찾고 주의 일을 작은 일부터 감당하기 시작하니까, 예? 하나님이 조금은 조금씩 회복을 시켜주더라 이 말이에요. 근데 회복시켜줄 때 보니까, 예, 한꺼번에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예, 바로 해주신 게 아니고 20년 동안은 그 고난을, 그 고통 속에 이렇게 우리 가정을 놔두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한꺼번에 해결해 주면은 또 딴짓 할까 봐 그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은 사업에 파산을 하고 두 동생들이 나섰습니다. 부모님을 대신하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길거리 자판부터 이렇게 시작했어요. 남대문에 가서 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액세서리를 사다가 이렇게 깔고 <laughs> 이렇게 파는 거예요. 예. 두 동생이 거기서 팔고, 대학 나오고 대학원 나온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다니까. 나는 옆에서 가난한 개척교회 목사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면 얼마나 초라하고 참, 진짜 지금 생각하면은 두 번 하라고 하면 못 올 것 같아. 예. 눈물 젖은 빵을 그렇게 마셨어요. 그리고 비가 오면은 또 자판 막 걷어서 또 가야 되고 막, 아이고 진짜 뭐 하는 짓인가 이게 막, 응? 그런 시절을 보냈어요. 예. 그런데 우리가 이 핀을 갖다 놓으면 그 핀이요 전주에 대박이 나는 거예요. <laughs> 유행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갖다 놓기만 하면 그게 막 청소년들, 젊은 사람들한테 그것이 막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동생 사업에 축복하시고 막 부어주시는 것을 그때 보았어요. 예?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살고 주의 일을 먼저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날마다 지혜를 구했어요. 기도하고 지혜를 구하고 그 다음에 물건을 골라와가지고 그걸 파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막 대박이 나는 것이죠. 사업의 사자도 몰랐던 초짜들이 3년 만에 5억의 빚을 다 갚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업의 사자도 모르는 사람이 5억. 하나님이 막 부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니까 좌판에서요, 전주 쇼핑몰로 들어가고요, 전주 쇼핑몰에서 남대문 상가로 진출하고, 남대문 상가에서도 제일 좋은 우주 상가, 아무나 못 들어가, 거기 들어가게 되고, 나중에는 해외로 진출해서 태국으로. 예. 그렇게 돼버렸어요. 3년 만에 하나님이 사업의 사자도 모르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그렇게 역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 그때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은 주의 일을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하고 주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 감당하려고 할 때 그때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구나. 그때 알았어요. 그때 마치 이삭이 막 우물을 파기만 하면, 거기에서 땅을 파기만 하면 뭐가 나와요? 막 물이 막 콸콸콸콸 나오듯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하는 일마다 잘 되고 파는 것마다 대박 나고, 남의 일이라고 아멘도 안 하는 거 봐봐. 예. 복을 주시는 걸 막 체험하니까 막 그냥 그 5억이 사실 큰 돈이잖아요. 예? 다 망해가지고 빚진 것만 5억인데 그것을 3년 만에 다 갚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남대문 상가 이 가게 하나를 얻었는데 이걸 계속 할 것이냐, 빚을 다 갚았는데 그때 또 시험이 오더라. 그런데 과감하게 그걸 딱 놨어요. 우리는 이게 일이 아니니까 우리는 다시 학교로 돌아가고 또 복음 전하는 일에 또 들어가고 이렇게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주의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생계는 말이에요, 그냥 책임져 주시더라고요. 빚져서 20년 어머니 몸 병들고 마음고생했는데 신앙으로 다시 무장하고 사업하니 3년 만에 빚 다 갚고 대박을 터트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찾아야 돼, 하나님. 마태복음 6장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 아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주의 일을 먼저 감당하고자 하면 우리의 일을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일한다고 해서 잘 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잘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대박이 나는 거예요. 사업하시는 분들 아셨겠죠? 예, 아셨죠? 예. 여러분, 우리의 직업이 단지 생계수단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직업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물질, 그 직업을 통해서 오는 그 물질을 통해서 주의 일을 잘 감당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직업의식이 돼야 돼요. 네. 이탈리아의 화가이며 조각가인 미켈란젤로, 여러분 아시죠? 미켈란젤로, 천지창조라는 그 위대한 그런 조각을 했는데요. 이 사람이 14살이 되었을 때 그때 당시 유명한 스승이 있었어요. 조각가 베르토르도 디 조만니, 이런 선생님 밑에서 14살 때 이 어린 미켈란젤로가 배우는 거예요. 그 문화상으로 들어가서 배우는데 스승이 어린 이 미켈란젤로를 보니까 남보다 탁월한 재능이 있는 거예요, 조각에 대해서. 그래서 스승이 이 미켈란젤로한테 물었대요. 어느 날, 미켈란젤로야, 위대한 조각가가 되고 싶지? 네. 그러면은 위대한 조각가가 되기 위해서 너는 무엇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니? 그랬더니 네, 저에게 있는 재능을 부지런히 갈고 닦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스승님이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아니야, 재능만 가지고는 안 돼. 네 재능을 무엇을 위해 어디다 써야 하는가를 먼저 생각하고 결정해야 돼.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얼마 후에 이 스승은 미켈란젤로를 데리고 그때 그 당시에 유명한 이 두 조각상이 있는 그 두 곳을 갔는데, 한 곳은 술집 앞에 이렇게 아름다운 조각상이 있는 거예요. 유명한 조각상. 또 하나는 그 교회 앞에 이렇게 있는 것이죠. 당시 이 두 조각품이 굉장히 유명한 잘된 조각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스승은 미켈란젤로에게 이 두 가지 조각을 보면서 어떠냐? 그러니까 아, 너무 훌륭합니다. 나도 이런 조각상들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때 스승이 얘기했답니다. 두 조각은 물론 훌륭한 조각상이다. 그러나 하나는 술 마시는 사람들을 위해 육체적인 향락을 자극하려고 만들어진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만들어졌단다. 미켈란젤로야, 너는 네 재능으로 무엇을 하기 원하느냐?
그렇게 물었대요. 미켈란젤로가 감동해서 이렇게 대답했대요. 선생님, 저는 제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세 번 대답합니다. 세 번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그 천재창조 그걸 만든 거예요. 그 사람이 여러분. 예. 장로님하고 저하고 올 가을에 시찰회에서 가거든요. 거기 예. 가려고 하는데 예. 자, 두 번째 그리스도인들의 직업은 뭐냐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일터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는 것이 직업의 목적. 하나님의 나라는 꼭 죽어서만 가는 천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여러 의미예요. 죽어서 가는 천국도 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함께 가는 곳이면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일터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복음이 이렇게 확장되어져 가야 돼요. 예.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3절 오늘 본문 말씀에 바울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시작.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일하는 그 현장이 사실은 우리가 꼭 간접 전도를 하든지 직접 전도를 하든지 어쨌든 나로 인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하나님의 뜻이 막 실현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확장돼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니까 어린 시절에 고향을 떠나가지고 타국 생활을 한 사람들이 세 사람이 나와요. 참 어려운 가운데 타국 생활, 포로를 끌려가고 막 이랬거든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요셉, 다니엘, 느헤미야. 다 같이요. 요셉, 다니엘, 느헤미야. 그 주인공인데 이역만리 타향살이 포로 신세로 갔지만은 그곳에서도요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믿음으로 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들을 높여주는 거예요. 이방 사람인데 그 나라의 총리가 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요셉, 다니엘, 느헤미야. 총리 된 사람이에요. 예? 하나님 중심으로 사니. 그래서 여러분 크게 아멘하세요. 저는 이거 외치고 싶어요. 내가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신다. 그럴 때는 좀 손 들고 아멘 그래야지. 한 번 더 할게요. 내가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섬기면 하나님이 나를 정말 소중한 사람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타국에서 총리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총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잖아요. 우리 교회 장로님 아들 아시죠? 예, 의사 선생님 한 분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장로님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번에 서울대 병원으로 옮기신대요. 아무나 서울대 병원 못 가요. 실력 있는 사람만 갈 수 있는 곳이죠. 근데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근데 이분이 그동안 광주에 어느 교회 다녔는데 광주에서는 뭐하냐? 기타 치고 드럼 치고 찬양인도 하고. 예? 의사 선생님이, 그 바쁜 의사 선생님이, 그 고귀한 의사 선생님이 교회에서 뭐 한다고요? 기타 치고 드럼 치고 찬양인도 한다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 광주에서 서울로 옮기시는데 그 교인들이 막 서운해서 난리래요, 지금 막. 가야 하잖아요, 어쨌든. 막 서운해서 난리, 난리. 예. 지난번에 구정 연휴 때 우리 교회 왔어요. 제가 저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누가 드럼을 잘 치길래 보니까 그 선생님이 와서 막 드럼을 치고 우리 애들이 막 배우더라고요. 예? 얼마나 멋져! 예? <laughs> 얼마나 멋지냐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 교인 자녀 두 사람이 자기도 장로님 아들처럼 되겠다고, <laughs> 나도 장로님 아들처럼 되겠다고, 그래서 기타 치고 찬양하면서 의사하겠다고, 이런 아들이 두 사람 나왔어요 벌써. 그 중에 한 아들이 우리 아들이에요. <laughs> 준영이. <laughs> 하나 얘기할 거 하나는 유신이. 예. 나도 찬양인도 하는 의사 되어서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말했던 걸 기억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깨닫고 그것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진짜 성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볼 때 성공한 사람이 돼야 돼요. 사람이 볼 때 성공은 잠시 잠깐이에요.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성공. 예? 재산이 많거나 뭐 남이 알아주는 지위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그 사람을 보고 막 기뻐해야 돼. 그래서 하나님의 소명을 이루어 드리는 것, 이것이 진짜 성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직업을 통해 하나님과 이웃을 섬겨라. 네, 섬겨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세상을 섬기러 왔다. 마태복음 20장 8절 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성경에서 사랑은 섬기는 거예요. 말로만 사랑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섬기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구제하는 거예요. 응? 대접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의 남은 인생의 목적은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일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들의 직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변의 이웃들을 도와주고 섬기는 그런 멋진 하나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섬기는 삶, 이것이 정말 후회되지 않는 인생을 사는 비결이에요. 섬기는 삶. 뭐 어떻게 우리가 섬기는 자세로 일할 수 있는가? 바울이요, 에베소서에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대접받으려고 하고 지배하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은 무엇을 하든지 섬겨라. 섬기는 자가 진짜 성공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바울이 어떻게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는가, 그 비결을 얘기해 주는데요. 에베소서 6장 5절 9절 읽겠습니다. 시작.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 순종하기를. 그러니까 종업원은 주인을 대하는 게 아니고 누구를 대하듯이? 예수님을 대하듯이 하라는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다 같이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그러니까 주인이 보나 안 보나 종업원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일을 한다, 어디에 들어가서 그러면 그냥 하나님이 본다 생각하고 일을 하라 이 말이에요. 다음에 상전들아. 상전들은 쉽게 말하면 뭐예요? 그 주인들. 예. 자, 시작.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라. 엥? 없어져 버렸네. 예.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주님을 대하듯이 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섬기는 자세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주인이 돼서 일하든 종업원이 돼서 일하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성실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하듯 하라. 할렐루야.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직업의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 일을 통해서, 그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그런 자가 될 수 있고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주님께 하듯 하십시오. 주님을 대하듯이 사람들을 대하고 섬기고 최선을 다하는 뭘 하든지. 나는 이 최선이라는 단어를 좋아하거든요. 열정, 이왕 하는 거. 청소도 아니고 김혜수 집사님처럼 <laughs> 이왕 하는 거 열정적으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